경찰 무능인가? 방조인가? 핵심 피의자 해외 도피, 핵심 피의자 출국 방치 초동수사 실패, 공천헌금 의혹의 핵심 당사자인 김경 시의원이 관련 녹취 보도가 나온 이틀 뒤 해외로 출국, 경찰은 사후에야 출국 사실을 파악했다니. 이는 단순 행정 실수가 아니라 피의자 인식 부족, 사건의 중대성 판단 실패, 최소한의 출국금지 검토조차 없었다는 점에서 의문을 낳습니다. 김병기, 강선우 정치자금 범죄에서조차 신병 확보를 못하면 누가 경찰 수사를 두려워하겠나라는 회의가 생깁니다. 압수수색 강제 수사 지연, 의도적 시간 벌어주기 의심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찰 수사입니다. 강선우 의원 관련 사무실, 휴대전화, 계좌, 메신저에 대한 압수수색은 감감무소식. 이런 상황은 결과적으로 증거인멸, 진술 맞추기의 골든타임을 수사기관이 스스로 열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은 묻게 됩니다. 수사를 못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 윤호중 행안부 장관 눈치 보는 경찰 수사, 윤 장관이 경찰의 개별 수사에 대한 지휘권이 없다고 하지만 경찰이 장관 동료 의원들에 대한 수사는 알아서 기고 있는 중이라는 의혹은 여전합니다. 경찰 수사는 더디고 강제 수사는 없고 핵심 피의자는 출국, 이 조합은 국민에게 정치권 메시지와 수사 강도가 묘하게 맞물린다는 인상을 줍니다. 결국 이 사건은 소리만 요란하고 아무것도 진척되는 것이 없고 김병기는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그가 물밑에서 무슨 국정원식 작당을 하는지 국민은 알지 못합니다.